안녕하세요, 사계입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 모과나무입니다. 십이월인데 다른 나무는 잎을 다 떨구었는데 이 나무는 아직 잎을 떨구지 않았습니다. 나무가 힘이 있다라는 거죠. 근데 이 나무가 모과가 열리지 않는다고 합니다. 꽃이 피는지, 분명히 꽃이 폈으면 열매를 달렸을 것이고, 열매가 달렸으면은 낙과를 했을 것이고, 이 나무 키를 줄이는 전정을 해보겠습니다. 높이는 삼 미터, 폭은 이 미터, 목대는 십칠 점. 음, 근경에서 오십 센티미터 올라와서 쌍간으로 나눠져서 그 위에서 팔십 전에서 또 이렇게 가지버리를 했습니다. 그 전에 음, 이와 같이 굵은 가지를 잘라서 잔가지가 나와 있죠. 그래, 요거 정리하고 수폭을 줄이고 수고를 줄이고 사정없이 키를 낮추겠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쪽 가지부터 다듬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도 요 윗가지 정리하고 아래까지. 음, 이 가지가 남의 자리를 넘어왔죠. 그래서 이 가지 잘라내고, 이 도장지들 이렇게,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우측의 가지도 키를 더 낮추겠습니다. 음? 잔가지를 가지고 나무를 세련되게 만듭니다. 정리할 거 정리하시고, 죽은 가지도 정리하고, 길게 나온 가지는 정리하시고, 이렇게.
내년에 도장지가 강하게 올라올 겁니다. 그러면 강하게 올라오면은 하계 전정 때 제거를 합니다. 이와 같이 다듬었습니다. 모과는 워낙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도장지도 잘 올라오고 생명도 질깁니다. 이 잔가지 발달도 잘 되기 때문에 강전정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 모과나무는 수세가 좋기 때문에 키가 잘 큽니다. 햇빛을 좋아하고 통풍을 좋아합니다. 거름도 많이 하셔서 좋은 수형, 좋은 열매 정원에서 이쁜 모양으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